JANOCAN입니다. 소개할 제품은 틈새 쿠션입니다. 디자인이 너무 괜찮아서 소개 영상 만들어 봤습니다. 운전석과 조수석 두 곳에 콘솔과 시트 사이에 장착하면 됩니다. 틈새 쿠션이라고 검색하면 나오는데 그 중에 디자인이 제일 괜찮습니다. 재질은 우레탄으로 말랑말랑하고 쿠션감이 아주 좋습니다. 쿠션감이 좋으면 시트가 앞뒤로 이동할 때 변형이나 데미지가 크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장착 방법은 안전벨트 클립이 있는 곳 모양으로 장착하면 됩니다. 안전벨트 크기와 모양이 달라도 앞이 벌어져서 대부분 장착이 될 듯 싶습니다. 운전석과 조수석은 대칭으로 되어 있습니다. 반대편도 장착합니다. 차량마다 콘솔과 시트 사이가 좁으면 장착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. 충분한 틈새가 있는지 확인이 필요합니다. 이 차량은 그랜저 HG 차량입니다. 틈이 보이지 않게 꽉 채워져 있는 게 보일 겁니다. 틈새 쿠션이 없을 때는 그 공간으로 동전, 지갑, 스마트폰, 스마트키 등등 잘 빠졌습니다. 쿠션 상단에 폭이 좁고 넓은 것 두 개의 포켓이 있습니다. 뭔가를 떨어뜨릴 때 저 안으로 쏙 들어가니까 꺼내기도 좋고 물건 보관하기에도 좋습니다. 지금 시트를 앞뒤로 움직이고 있는데요. 고정이 잘 되네요. 움직이지 않습니다. 이렇게 얇은 신용카드도 들어갈 틈이 없습니다. 동전 정도는 빠지지도 않습니다. 틈 사이로 빠지는 일이 많았다면 틈새 쿠션 추천합니다.
And now my love for you is so strong, girl. I can feel you slipping away.